잠깐 동안 지지부진하던 내용이 지난 회에는 완전 급발진을 하며 전개되다가 마지막에는 대반전으로 끝이 났는데요. 마지막 장면에서 염장선이 허일도에게 서동주가 후배님 아들이라는 걸 비아냥대며 말하는 장면에서는 몰입도가 엄청났습니다. 당연히 모두의 예상대로 염장선은 처참한 비극을 맞이하게 되겠죠. 제 생각에는 그 최후의 허일도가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13회 예고편 분석 시작합니다.
라고 사주하실 때마다 얼마나 큰 쾌감을 느끼셨습니까?
형이 대산에서 떠나주면 안 돼요?
나 아직 안 죽었어.
서동주가 아들인 사실을 알고 허일도가 당황하는 사이에 그곳에 허태윤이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 예전에 허일도와 서동주의 대화를 엿듣고 둘의 행보를 예의주시하고 있었던 건데요. 허일도의 뒤를 밟아 쫓아온 것으로 보입니다. 허태윤의 등장에 허일도는 빠르게 그 자리를 벗어나고 서동주와 허태윤이 마주하게 됩니다. 이러다가 자신의 아빠가 서동주와 뭔가 사달이 날 것 같아 불안했던 허태윤은 서동주에게 형이 떠나주면 안 되겠냐고 말하는 것으로 보이지만 서동주는 전혀 그럴 마음이 없겠죠.
지금까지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허일도는 그 길로 염장선에게 가서 왜 지금까지 자신을 속였느냐고 고함을 치지만 돌아오는 건 아들을 4번이나 죽이려 했다며 비아냥대는 염장선의 반응이었습니다. 그렇게 염장선에게 평생을 이용당한 것을 알게 된 허일도는 아마 맨정신으로는 버틸 수 없었을 겁니다.
난 이미 자식을 죽여봤던 놈이야. 늦었지만 제 인생에서 염장선이란 악마를 지워낼 겁니다.
볼골이 말이 아니죠. 더부룩한 턱수염하며 퉁퉁 부은 눈을 보면 적어도 며칠은 밥도 못 먹고 술에 절어 있었을 것으로 예상해봅니다. 그런 허일도에게 서동주가 찾아온 것으로 보입니다. 서동주는 허일도도 결국은 염장선에게 이용당한 불쌍한 사람이라고 생각해 그를 용서해보기로 합니다. 더욱이 그가 가지고 있는 염장선에 대한 비리 정보는 앞으로 큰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허일도는 자신은 이미 자식을 죽여봤고 아무리 아버지라고 불러대도 소용없다며 밀어내려 하지만 서동주는 당신이 염선생에게 눈이 가려져 죽여버린 내 엄마이자 당신의 옛사랑 경원과 여운남의 아버지이자 당신의 친한 친구였던 여순호의 복수를 함께 하자고 설득합니다. 이후 허일도와 서동주 그리고 배원배와 명태금은 완벽한 복수를 하기 위해 철저하게 계획을 짭니다. 허일도가 가지고 있던 염장선의 비리 자료와 관리자를 통해 얻은 민들레팀 자료 그리고 과거 염장선에게 잡혀갔던 사람들의 증언까지 염장선을 잡을 명분을 충분히 쌓아뒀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제 차강천의 증언만 있으면 염장선을 완벽히 잡을 수 있는 상황인데 여기에 변수가 있었죠. 지영수가 남아있었던 건데요. 지영수는 지선우를 차선우로 만들기 위해 염장선과 붙어있는 상황이었죠.
수산물을 계속 차선우의 곁에 두었다가 이 차선우를 넘어뜨리려는 게 아닐까요? 쇳불은 당김에 당겨야 빠집니다.
바로 염장선이 지영수를 통해 치매에 걸린 차강천에게 서동주에 대한 모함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서동주가 차선우의 자리를 넘보는 게 아니냐며 서동주를 대산에서 쫓아내라고 하는 건데요. 사리분별력이 떨어진 차강천은 지영수의 말에 의존해 서동주를 내치려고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부터 제 뇌피셜로 다음을 예상해보자면 다행히 차선우는 그런 속물들과는 달랐던 겁니다.
차선우는 평소 서동주를 친형처럼 따랐고 서동주가 자신에게 그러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죠. 그리고 다른 사람은 몰라봐도 자기 아들은 기깔나게 알아봤던 차강천에게 차선우가 직접 얘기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아빠가 믿어야 할 사람은 염장선이 아니라 동주형이라고 말이죠. 그렇게 서동주는 대산에서 쫓겨나지 않게 되고 되려 이 일로 염장선은 서동주가 이끄는 대산그룹의 법무팀을 필두로 대대적인 조사를 받을 위기에 처합니다. 물론 호락호락 잡혀갈 염장선이 아니죠. 염장선은 자신의 온갖 지인들을 뒤져 이 사태를 벗어나려고 합니다. 하지만 곧 서동주와 허일도에게 꼬리를 밟히게 되고 납치에 성공합니다. 허일도는 자신이 염장선과의 관계를 마무리 짓고 싶다고 말한 뒤 어디론가 데려갑니다. 눈을 떠보니 바다 한가운데의 요트 위. 요트에서 염장선은 정장을 입은 채 의자에 묶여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허일도가 있죠. 염장선이 여기가 어디냐고 묻자 허일도가 말합니다. 내가 아들을 잃었던 곳이었고 지금은 내가 염장선이라는 악마를 내 인생에서 지울 곳이라고 말이죠. 그리고는 염장선에게 총을 쏜 뒤 자신도 쓸쓸한 결말을 맞는 건 아닐까요? 비록 죽음으로 보상할 수 없는 많은 죄를 지었지만 염장선에게 벗어나고픈 허일도의 마지막 선택이지 않았을까 생각해봅니다. 제 예측 어떠신가요? 이전 영상을 쓰면서 자꾸 허일도에게 뭔 일이 날 것 같다는 생각으로 다음 내용을 전개시켜봤는데요. 다른 예측 있으시다면 댓글에서 같이 얘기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남은 몇 회 동안 제대로 시작할 서동주와 허일도의 복수극과 그 과정에서 염장선은 또 어떤 놀랄 일을 벌이게 될지 정말 기대됩니다. 드라마 보물섬 본방송은 매주 금토 밤 9시 50분 SBS에서, 스트리밍은 웨이브 그리고 디즈니 플러스에서 가능하니 영상 소개글에 링크 참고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고 다음 예고 분석을 빠르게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씬큐였습니다. 감사합니다.